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스피드 스태킹에 대해 알아볼 것이고요. 스피드 스태킹이란 컵 쌓기의 하나의 종류고요. 살짝 안 찍힐 것 같지만 사이클을 할 거예요. 사이클이란 사이클 십 번 먼저 보여드릴게요. 아우, 화면이 너무 짧아서 잘 안 보이네요. 어, 카메라 집중하지 않고 이걸 집중하고 보여야 되네. 이제 카메라에도 안 찍힐 것 같아가지고. 제일 많이 돌리는 게 사이클이에요. 항상 끝이 납니다. 전 제로라고 혹시 아시나요? 제로란 어, 잡음, 잡음 처리해드릴게요. 제로 처리란 마지막에 열두 개가 넘게 제가 만든 처리법인데요. 이거 제로 처리 같은 경우는 제가 만든 처리법인데 제로 처리가 좀 어렵습니다. 아니, 제로 처리가 이거보다 훨씬 쉽습니다. 제로 처리만 잘하시면 이게 될 가능성이 있어요. 제로 처리하는 거는 한 1시간에서 두 시간, 한 시간에서 두 시간만 연습해도 한 오십 초 나올 것 같거든요. 처음 하는 사람들도. 그럼 제로 처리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. 천천히 보여드릴게요. 똑같습니다, 참고로. 끝부분은 살짝 달라요. 제로 처리는 내가 만든 기법인데요. 이 기법은 똑같겠죠 하시는데 끝이 다릅니다. 쭉 들어가서 이게 제로 처리예요. 끝! 여기서 딱 끝이 나는 게 제로 처리입니다. 처음에는 공하고 찍는 건데 못하겠죠. 제로 처리 기법이 훨씬 쉽더라고요. 일단 카메라 좀 더 멀리 할게요. 네, 일단은 더 멀리 된 것 같나요? 좀 더 넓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시작해보도록 하죠. 어, 두 개짜리.
여기로 교정기. 이렇게도 많이 해요. 그냥 한 손, 한 손만에 두 개 같이 잡을 수 있어가지고 제로 처리로 먼저 싱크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, 음, 삼삼삼 처리 끝. 다음 영상은 컵 쌓기는 아닐 것 같아요. 제로 처리 영상 같은 경우는 제가 개발한 처리법이라서 대회 나가서는 쓰시면 안 됩니다. 대회 나가서는 삼삼, 삼육삼 처리법 쓰셔야 돼요. 그러면 마지막으로 삼육삼 한 번 더 하고 사이클 한 번, 한 바퀴만 더 돌고 해보도록 할게요. 준비 시작. 이거 쓰레기통에 제 손을 막네요. 네, 뒤에 거는 살짝 가려질 거예요. 이렇게 다니는 두 개 따주고 가지고 열어줘서 제 처리법 쓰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혼자 연습할 때 제로 처리법으로 하면 대회 나가는 게 힘들기 때문에 제로 처리법 끝났습니다. 오늘 영상은 간단한 컵 쌓기 일상 영상이었고요. 여러분들 빠이 빠이.